지난해 인천에서 접근금지 명령을 어기고 헤어진 여자친구를 잔혹하게 살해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보복살인죄가 적용돼 검찰은 사형을 구형했지만 법원은 징역 이십오 년을 선고했습니다. 황정환 기자입니다.
지난해 칠월 헤어진 여자친구를 아파트 복도에서 살해한 서른한 살 A씨. 스토킹 범죄로 접근금지 처분을 받았지만 피해자를 살해하고 엄마에게도 흉기를 휘둘렀습니다.
보복할 목적으로 범행 저질렀습니까?
숨진 피해자에게 죄송하지 않으세요? 검찰은 살인죄에서 보복살인 혐의로 공소장을 변경하고 법정 최고형인 사형을 구형했습니다. 인천지법은 일 심에서 A씨에게 징역 이십오 년을 선고하고 백이십 시간 스토킹 치료 프로그램 이수, 전자발찌 십 년 부착을 명령했습니다. A씨는 보복살인이 아니라고 주장했지만 재판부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형사 십오 부는 보복이 살인의 주된 동기가 아니어도 스토킹 신고, 잠정 조치 등이 범행에 영향을 미쳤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러면서 피해자의 여섯 살 딸과 엄마가 겪고 있을 정신적 고통이 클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보복범죄 형평성 등을 고려하면 피고인의 생명을 박탈하거나 영구격리는 어렵다며 양형 이유를 밝혔습니다. 유족은 판결에 대해 울분을 터뜨렸습니다.
이 재판에서 무기징역을 받고 피고인이 세상에 나오지 않았으면 했었는데 지금 이제 세상에 다시 나오게 되는 것 자체가 지금 가장 네, 조카를 지켜주지 못한 것 같아서 가장 죄스럽습니다.
검찰은 항소 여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OBS 뉴스 황정환입니다.